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단체반에서 가르치고 있는 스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목은 허리걸이 손 바꾸어 일자손 목걸이 역회전입니다. 자, 먼저 스텝 한번 보여드릴게요. 허리걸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여자 옆에 사선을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박자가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네 박자 쓰고 셋, 넷, 하나, 둘. 그럼 여성은 여기 있어요. 셋, 넷, 하나, 둘. 그 다음에 상대 앞에서 돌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초급 일 번 지나가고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 여덟 박자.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자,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고 손 설명을 같이 해드릴게요. 제목은 허리걸이 손 바꾸어 일자손 목걸이 역회전입니다. 자, 여성한테 일단 허리걸이 기본을 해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면은 이때 지금 여성 왼손인데 오른손으로 바꾸셔야 돼요. 그래갖고 걸어놓고 여성이 이제 기본 베이직 나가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제목이 뭐라고 그랬죠? 허리걸이 손 바꾸어 일자손 목걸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역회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토스 찍고 쏙 토스 찍고 여기서 여성이 이쪽 보고 있을 때 돌려주는 거예요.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하면 여성보다 제가 이쪽에 있어야 된다. 왜냐면 이 손을 당겨서 지금 텐션으로 여자를 마주 볼 거니까요. 셋, 넷, 하나, 둘. 그럼 제가 여자 앞에 두면 여자 앞으로 두 발 나오겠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이때 손등이 여자 등을 타고 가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뒤로 빠지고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쪽 방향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허리걸이 손 바꾸어 일자손 목걸이 역회전. 자, 발 토스 찍고 돌려준 다음에 요때 요렇게 요 몸이 나와야 돼요. 자, 요 손 당기면서 셋, 넷, 하나, 둘. 여성하고 센터 배꼽, 배꼽과 배꼽을 마주해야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할 때 손등 손등을 타야지 이 부분이 여성이 잡혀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고맙습니다.